내 남친이 여사친과 단둘이 낮에 술 마시기, 밤에 커피 마시기.
아, 잠깐만. 잠깐만. 내 남자친구가 여사친이랑 두 명이서
단둘이 낮에 술을 마시냐, 밤에 커피를 마시냐. 전 밤에 커피 마시기.
괜찮냐고?
네, 밤에 커피 마시기. 왜냐? 낮술은 낮에서 끝나지 않습니다. 낮술을 시작하면 밤까지 쭉 이어지는 거예요. 절대 1차에서 끝나지 않아.
아니야. 나는 그러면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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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난 낮에 아니야. 그럼 낮이잖아. 낮에 술 마시니까 밤에 술 마신 게 이어지는 거 아니야. 그러면 낮에 술 마시고 나랑 밤에 술 마시면 되니까.
아, 그래요?
근데 난 밤이 싫어. 밤에 나랑 있어야지. 나 싫어. 나 밤 싫어.
아, 저는 술. 전 술.
<laughs> 아, 진짜. 응.
술은 낮과 밤 상관이 없이 위험해요.
아, 그래요? 아니, 술 센 사람들이 있잖아요.
아, 이렇게 가정을 한다고?
아, 왜냐면, 아니,
<laughs> 이렇게 가정을 한다고?
밤이 너무 위험한 거예요. 밤에 그 분위기 있잖아요.
밤보다 더 위험한 게 남녀 사이에 있는 술이에요. 봐봐, 술은 안 돼, 안 돼. 특히 낮술, 숙이님이.
다.
낮술은 부모님도 못 알아봐요, 여러분.
아니, 안 돼. 왜냐면 술이 나쁜 게 아니라 사람이 나쁜 거야. <laughs> 술은 좋은 거야.
그 나쁜 사람이 술을 먹어봐?
<laughs> 그래, 싸우지 마.
더 나빠져. 안 돼, 안 돼.
그래서, 싸우자.
싸우지 마세요.
술 안 돼. 봐봐. 둘 다 손잡이라고.
맞아, 술 안 돼. 왜냐면 제가 술을 좋아하다 보니까 그걸 알아요.
나도 술 좋아해. 난 내 남자친구가 술을 잘 마셨으면 좋겠어. 카페인 먹고 두근두근
카페인 먹고 두근대는 걸 착각하면 어떡하지? 그거는
안 돼. 잘 남자친구 없는 게 편하다.
커피 한두 번 마셔요?
<laughs> 피디님, 낮술이 밤술됨.
맞아, 그런다니까요.
레이첼 블루님, 그래, 우리 혼자 살자.
그래, 그래.
자, 아휴, 갑자기 요거에서.
이거 좀 열띤 토론이었다.
열띤 톨 진짜 열뛰었다.
<laughs> 다음 거.
남자친구 있어요?
아, 없죠.
그러니까 우리 없어가지고 이렇게 지금 <laughs> 이랬어.
없어서 막 더 과몰입하고.
이랬어. 아,
내가 술을 좋아하니 내가 좋아하는 건 나랑. 로맨틱하셔라.
응? 내가 술 좋아하니 내가 좋아하는 건 나랑?
그러니까 술을 자기랑 먹자 이거죠.
어, 좋네.
로맨틱해.